쇼핑의 즐거움을 더하는 필수 정보, 쇼핑 가이드와 함께 꽉 찬 만족을 경험해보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해 쇼핑 가이드가 함께합니다. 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이케아 RASKOG 카트 트롤리는 튼튼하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육아 및 다양한 용품 보관에 최적입니다. 아기 장난감, 미술용품, 세탁실 정리까지 여러 용도로 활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이케아 아기 하이체어 ANTILOP은 가성비 최고로 세척이 용이하고 넓은 식판 덕분에 아이와 함께하기 좋습니다. 조립하기 간편하고 디자인도 깔끔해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이케아 릴나겐 유리닦기는 실용적이고 디자인이 심플하여 여러 공간에서 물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가격도 저렴하고 사용법이 간편해 청소가 즐거워집니다. 가벼운 소재로 손목도 편안해 장시간 사용해도 좋습니다. 2위입니다. 이케아 방수가방은 수영용품 보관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내구성이 뛰어나고 방수 기능이 우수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가볍고 심플한 디자인으로 사용이 간편하며 가성비도 좋습니다. 재구매 의사도 높아 추천드립니다. 1위입니다. 이케아 LERBERG 선반 유닛은 실용성과 디자인이 뛰어나며 저렴한 가격에 화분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조립도 간편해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